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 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G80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아마 우리 고객님들 아, 가격 들으시면은 와, 너무 좋은 가격이다, 너무 좋은 차량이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예, 분명히 우리 고객님들 그렇게 생각하시고 구매 욕구가 땡겨지실, 예, 그런 차량이에요. 자, 이 조팀장이 좀 옵션 좋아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 차량은 조금 평범하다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옵션이에요. 예, 일단 등급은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거기에 전자식 사륜, 거기에 이 조팀장이 항상 끼고 있는 옵션 스마트 센스팩까지 추가로 들어간 차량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옵션은 전부 다, 예, 탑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좋은 차량 빨리 선점하시고 빨리 구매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아직 안 하신 고객님은 지금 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하시면은 가장 좋은 차가 고객님 댁 앞으로 간다는 거 잊지 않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요, 이천십팔 년 유월에 등록된 정식 이천십팔 년식의 모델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또 이천십팔 년식 G80 좋아하시잖아요. 말씀드렸듯이 등급은 옵션 많은 프리미엄 럭셔리. 예. 이 차량 주행거리 제가 오늘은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주행거리가 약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러면은 엔진 상태 또 확인하셔야죠. 우리 고객님들 조금, 예, 궁금해 하실 수 있으니까 엔진. 자, 엔진 소리 어때요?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의 엔진 소리입니다. 너무 부드러워요. 제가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 G80 엔진 정말로 좋아요. 엔진 잡음이 거의 없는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본넷 보시면은 아주 깨끗합니다. 본넷도 뭐 스톤 칩 없이 너무나 깨끗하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around view 기본 적용되어 있죠. 스마트 센스팩 제가 추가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반사판. 어우, 레이더 반사판도 너무나 깨끗하네요. 또 프리미엄 럭셔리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예, 야간에, 어, 시야 확보하시는데 너무나 좋고. 자, 볼까요? 휠 스크래치 있어요. 조 팀장이 서비스로 휠 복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타이어 tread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예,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자, 옆쪽 한번 볼게요. 옆쪽 보시면은 단차가 보이나요? 단차 없죠? 단차가 없습니다. 그럼 뭐예요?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블랙바디. 예, 고객님들 선호하시는 거는 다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바퀴 휠은 깨끗하죠? 뒷바퀴 깨끗하고요. 뒷바퀴 타이어 tread는 얼마 안 남았어요. 우리 고객님들 어, 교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자식 사륜 추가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어요. 삼 점 삼 H트랙 전자식 사륜 추가 들어간 차량, 우리 고객님들 또 아주 좋아하시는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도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안쪽 공간 보시면 아주 넓어요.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우리 고객님들 골프백 실으셔야 되죠? 골프백 충분히 실릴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어, 안쪽에 침수 흔적도 한번 보셔야죠. 보시면은 침수 흔적 전혀 없습니다. 침수 흔적 뭐 영 점 일 퍼센트도 없이 너무나 깨끗한 상태. 예. 조 팀장이 만약에 침수 차량 소개를 해드렸다. 그럼 어떻게 해드려요? 백 퍼센트 취소 환불. 허위 매물 제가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렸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 안심하시고 조 팀장 믿으십시오. 믿으시면 좋은 차량 받으실 수 있어요. 운전석 쪽도 보시면은 너무나 깨끗하죠. 휠도 보시면은 너무나 깨끗합니다. 예. 안쪽도 한번 살짝만 보세요. 살짝 보시면은 뒷좌석도 아주 깨끗하죠. 앞좌석 한번 보겠습니다. 앞좌석. 앞좌석 보시면은 크래쉬 패드 딱 보시는 순간, 아, 보험료 오 퍼센트 할인 받아야겠다. 예, 딱 생각 드시죠? 스마트 센스팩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 경보와 후측방 경보, 예, 크래쉬 패드에 자리를 하고 있어요. 이 부분 보시고 보험료 오 퍼센트 꼭 혜택 받으십시오. 놓치시면은 손해고요. 자, 시트 보시면은 시트도, 예, 주름 아주 약간 있어요. 이 정도 주름 뭐 애교죠, 뭐 애교. 가죽 시트니까 요 정도 주름은 진짜 애교예요. 시트 관리 정말로 잘하셨습니다. 아주 아주 깨끗하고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예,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죠. 예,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 차량 십팔 년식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십팔 년식. 자, 십팔 년식은 또 로고 퍼들램프, 로고 퍼들램프 또 이게 다, 이게 또 감성을 흔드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하차를 하실 때 이 제네시스의 로고가 딱 보이면은, 아, 확실히 좀 하차감이 좋아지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앞바퀴 휠도 너무나 깨끗해요. 아, 여기 아주, 아주 약간 있네요. 아주 약간. 예, 잘 보이지도 않아요. 타이어 tread 역시 앞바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외관 보셨을 때 어떤가요? 예, 제가 이쪽 한쪽 스크래치 난 휠은 제가 복원해 드린다고 약속드렸고요. 나머지 부분 정말 너무 깨끗합니다. 예, 십삼만 킬로미터 탄 것 같지 않게 엔진 상태도 좋고, 예, 외부 상태도 너무나 좋아요. 이제 안쪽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다시 한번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한번 살펴볼게요. 구 점 이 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 프리미엄 럭셔리니까 구 점 이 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 프리미엄 럭셔리니까 around view, 예, 기본 적용이 다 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필요로 하시는, 예, 그런 옵션이잖아요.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어, 이 긴 전, 전장, 예, 사 미터 구십의 긴 전장을 가지고 있는 G80 차량 around view를 통해서 아주 안전하게 또 편리하게, 어, 주차를 하시면 되시겠죠. 대시보드도 보시면은 너무 깨끗해요. 예, 대시보드 정말 깨끗한데요. 와, 예, 아무것도 뭐, 뭐 붙어 있었던 흔적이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공조기 있습니다. 공조기 지금 더우니까 에어컨 한번 틀어볼게요. 에어컨, 예, 상태도 너무나 좋아요. 아주 아주 시원하고요. 십팔 년식에는 예, 요 공기청정 모드 요거 있다라는 거, 예, 고객님들 또 잊으시면 안 돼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십팔 년식에는 공기청정 모드가 들어간다라는 거. 십팔 년식에는 렉시콘 오디오의 디브이디 플레이어가 적용이 된다라는 거. 예, 요 부분 아주 좋잖아요. 이 조팀장이 계속해서 강조를 합니다. 플러스 요인, 마이너스 요인 없이, 예, 요 부분 가장 좋은, 어, 옵션으로, 예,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십팔 년식이 가장 좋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으니까, 예, 케이블 들고 다니지 마시고, 예, 그냥 편안하게 편리하게, 예, 어, 스마트폰 충전하시면 되시고요. 디아이에스도, 예, 디아이에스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뭐 양쪽 통풍 열선 시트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도 보시면 두 개, 예, 다 있어요. 키, 요즘에 반도체 때문에 키에 대해서 좀 우리 고객님들께서 걱정들이 많으신데 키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계기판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십삼만 천삼백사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조금 전에 저하고 같이 엔진룸 살펴보셨죠? 엔진 소리 들어보셨죠? 엔진 정말 좋습니다. 엔진 상태 걱정 안 하셔도 되실 만큼 너무나 좋고요. 미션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고객님들이 오셔갖고 시운전 해보고 결정한다라고 하셔도 저는 자신이 있어요. 정말로 좋습니다. 그래도 걱정되시죠? 저희 단지에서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니까 정말 걱정하지 마시고, 어, 차량 선택하셔도 되시고요. 자, 스마트 센스팩 추가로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smart cruise control. 이 핸들 오른쪽에 이 smart cruise control 적용이 되어 있으면 좀 마음이, 어, 뭔가 좀 든든해요. 고속도로를 주행을 하셨을 때, 어, 훨씬 더 피로감 떨어지고요. 이 반자율 주행 되는 거잖아요. 반자율 주행 되고 긴급 제동이 되다 보니까, 어, 마음이 정말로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어, 에이치유디, 에이치유디가 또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예, 우리 고객님들 운전하실 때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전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예, 한눈 파시면은 위험합니다. 에이치유디가 적용이 되어 있으면은 분명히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차량의 주행정보 에이치유디를 통해서 안전하게 제공받으시고 안전하게 운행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앞좌석 보셨을 때 우리 고객님들 어떻게 보셨나요? 상태 너무나 좋죠. 예, 정말 깨끗하게 관리 정말 잘하셨고요. 말씀드린 대로 엔진 상태, 지금 뭐 에어컨 상태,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을 만큼 너무나 좋은 차량이에요. 자, 이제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 내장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확실히 G80 legroom 정말 넓어요. 예, 정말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는 대형 세단입니다. 제네시스를 대표하는 대형 세단이에요. 그리고 legroom 정말로 깨끗합니다. 어, 뒷좌석에 앉은 이 승객분들도 전혀 불편함 없이, 특히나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떤 장거리 여행을 갈 때 뒷좌석이 좁으면 막 칭얼거리고 이러잖아요. 그런데 이 제네시스 G80에 안 탑승을 하면 아마 그럴 일은 제가 볼 때는 거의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정말 넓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보시면은 어, 프라이, 프라이빗 수동 커튼, 예, 프라이빗 수동 커튼이 적용되어 있어요. 지금 벌써 요렇게만 해도 차이가 많이 나죠. 자외선에서 해방하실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 수동 커튼이 있으면 여름에 강한 자외선에서 해방이 되실 수 있다라는 아주 큰 장점. 또 대형 세단이니까 armrest에 다기능 버튼이 있어야 돼요. 오디오도 컨트롤 하실 수 있으셔야 되고요. 열선 시트도 있어야 되고요. 후면 전동 커튼도 있어야 되고요. 앞에 조수석을 컨트롤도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예, 뒷좌석 승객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어느 정도는 차량을 컨트롤 하실 수 있어야 어떤 좀 대형 세단의 어, 느낌이 있죠. 조건이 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도 한번 볼까요? 시트 상태 주름 없어요. 주름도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 S급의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차 외관도 깨끗한데 내장재 상태도 너무나 깨끗하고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옵션도 다 적용된 차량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오셔갖고 꼭 한번 시승해 보세요. 자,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을 만족시켜드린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 유월에 등록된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사륜이 추가됐고요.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스마트 센스팩이 추가로 들어간, 예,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요소는 전부 다 갖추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가 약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지만 엔진 상태 너무나 좋죠. 예, 고객님들 영상 보신 대로 엔진 상태라, 엔진 상태 너무나 좋은, 예, 차량이고요. 그리고 어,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어요. 가격 이제 공개해드려야죠. 조 팀장이 저렴하게 드린다라고 분명히 서두에 말씀드렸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차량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 차량이다 싶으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십시오. 구매 상담 하시고요. 시승 약속도 하시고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 서비스를 통해서 아주 편리하게, 아주 편안하게 고객님 댁 앞, 대문 앞에서 차량 받아보실 수 있도록 조 팀장하고 협의하시고 구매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조 팀장이 서두에 약속드렸던 부분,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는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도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없습니다. 관행계약서에 백 퍼센트 법적 보증해드리고요. 그런 차량은 다 취소, 환불 그냥 머릿속에 넣으시고서 편안하게 예, 리뷰 시청하시면 되세요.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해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